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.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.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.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. 짠! 고객님 안녕하세요. 따르릉 따르릉 시간인데요. 아, 어떻게 주말은 잘 보내셨어요? 어, 저는 주말에 막 비 오고 막 그래서 그러나 또 긴장이 확 풀려가지고요. 조금 <clears throat> 몸살 좀 알아가지고 계속 집에서 이렇게 누워 있었거든요. 근데 아, 비가 오니까 또 울적하기도 하고, 그런데도 이제 고객님들 주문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픈 것도 있고 이제 주문 정리하고 뭐 그렇게 하다가 온종일 누워있다가 이제 <clears throat> 오늘 이제 월요일 맞이해서 나왔는데, 아, 고객님 제가 오늘은 좀 패턴을 살짝 바꿔보려고요. 이제 고객님들, 신규 고객님들도 엄청 많으시고 점점 점점, 그리고 이제 어느 언제서부턴가 제 자신도 이제 아, 옷을 딱 그냥 이 금액에 맞춰야지, 티셔츠를 맞춰야지 이런 생각이 꽉 박혀가지고요. 이제 신상은 오늘도 있어요. 진짜 역시나 신상은 계속 있는데, 그래서 고객님들, 우리 고객님들 제 한, 저한테서 안 입어봤던, 안, 구입 안 하셨던 그런 요 럭셔리 같은 이 플리츠 원피스, 또 제가 보라색 좋아하니까 보라색만 오늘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, 그래도 이제 역시나 빅빅 사이즈 고객님들 많으시니까 그 위주로 또 소개시켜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원피스, 정말 말도 안 되는 원피스가 어떻게 T가격이겠어요. 근데 T가격에 맞출 수 있는 이제 물량 확보 좀 하고 또 아는 지인이 이렇게 어 밀어도 주시고 해서 그런 원피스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원피스 소개하고 마무리 할게요. 자, 뭐부터 해드릴까 고객님? 그래도 그래도 역시나 손톱공주, 아우, 사이즈 좋고 좋고 예쁘고 그런 티셔츠 남방 위주로 고객님들이 엄청 많으시니까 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죠? 아사 블라우스 같은 거예요. 그런데 이 여름에 한여름 이제 돌아오잖아요. 오늘 이제 오후에 비가 온다 하고 입이 그치면 굉장히 더워진대요, 고객님. 그러니까 요런 아사 블라우스 같은 거 하나 입으시면 되는데, 요거는 제가 저보다도 사이즈 좋은 팔십팔 분들, 팔십팔 분 언니 입어봤는데 사이즈가 낙낙해요. 그렇게 하고 요 디테일 넣은 거 보세요. 여기 목 라인에 프릴 요렇게 잡고, 소매도, 소매도 고객님 요렇게 칸칸이 이렇게 핀탁 탁탁 잡아가지고 요렇게 찍 한 게 아니라 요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요 끈으로 이렇게 리본 묶을 수 있고, 가라는 너무 예술이죠, 고객님.
음.
에또르 가라. 요게 보라고 귀여우면서 요게 기, 보라고.
음.
그 다음에 요거는 어, 너무 진짜 예뻐요.
음.
체리핑크.
음.
체리핑크 장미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뭐라 그래야 되죠?
음. 음. 음.
핑크꽃, 핑크.
음.
요렇게 해서 주말에는 약간 스포티하게 남방이었으면은 오늘은 저 손톱공주 옷부터 럭셔리 좀 블링 블링이잖아요. 이렇게 해서 블라우스 느낌으로 이렇게 한 아사 블라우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얼마요? 이만 원이에요. 이만 원에 맞춰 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
음.
어, 요거 우리 이거 저 손톱공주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빅 빅 사이즈 분들 많이 이제 봐주시는데 이거는 그야말로 빅 빅 사이즈 티셔츠예요. 내수로. 근데 강연사 원단이어서요. 까칠까칠하고 구김 안 가고 너무 좋아요. 근데 이거는 어, 요게 지금 엑스라지인데요. 라지 엑스라지 있으면서 엑스라지는 백이십까지 입는다 하시네요. 이렇게 하고 라지는 백까지 이렇게. 그러니까 두 단으로 있어요. 두 단으로. 요게 초록이고 또 역시나 보라. 제가 보라는 이게 꼭 해달라고 여기 사장님한테 말씀드렸어요. 우리 고객님들 보라 좋아하시니까 요게 보라고 초록이고, 자, 요게 검정이고, 요거는 제가 원래 이제 내수 가격이라서 좀 비싸잖아요. 그런데 삼만 오천 원인데 오늘 그냥 삼만 원씩 맞춰 드릴게요. 우리 빅 빅 사이즈 고객님들도 아우 공주 뭐 이만 원짜리만 좋은 거 큰 거 막 이러니까 요거 제가 서비스 삼만 원에 맞춰 드릴게요. 그 다음에 요것도 빅 사이즈예요. Big big 사이즈 미유. 이 여기 핫피스 쫙 돼 있고 어깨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고, 요거 한번 팔았다가 품절돼서 못 팔고, 요게 블랙, 핑크, <clears throat> 흰색이었던 팔았는데 요번에는 블랙하고 요 블랙하고 흰색 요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원씩 맞춰드릴게요. 그 다음에 고객님 너무 이거 삼만 오천 원짜리인 거 아시죠? 근데 요거를 한번 서비스로 <clears throat> 검정하고 회색을 확 드렸더니만 어떻게나 많이들 주문을 하시는지 이게 재입고 됐어요. 그래서 설명드릴게요. 요게 진주, 요거 블랙이고 회색은 없어요. 요거 블랙. 그 다음에 아, 요것도요, 고객님. 초록하고 요게 브라운이었어요. 밤색이 있었는데 초록이 품절됐대요. 이제 안 나온대요. 공장에서 생산을 안 한다 하시네요.
사장님, 그 원단은 이게 그냥
그래서 요 브라운 밤색만 있는데요. 요것도 재입고 됐어요.
팩이에요, 원래.
그래서 요것도 소개 한번 다시 드릴게요.
저번에 사이즈 준 거 그대로요.
미송 받, 미송 잡힌 거 이제 다 발송하고 요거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만 원씩.
사장님 그
그 다음에 요거 오늘은요, 고객님들 어 이거 뭐 갖고 싶었는데 해서 주문 못 받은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.
보냈는지 확인 좀 해달라고.
자, 요 나염에 후드에 냉장고 원단에 밑에 이렇게 스트링이 이렇게 당기는 거에 이런 티셔츠를 어디서 이만 원 구하실 거야.
아, 지금 담가놨어요. 면이 잘못 나왔어요. 그 반팔하고
근데 요거 이만 원 맞춰드렸거든요. 자, 요게 핑크예요.
옷도가 더 크게 나와요.
구구분들 다 맞으세요. 핑크.
왜 지금 집에 가서 오늘 입어보려고 그러거든요.
요게 카키.
왜요?
그 다음에
여덟 살 동이 뭐 다음부터 그런다고.
블랙. 블랙. 그 다음에 요게 진초록.
언제 오신다고 온다고?
초록.
꽃 꽃장마 언제 온다고?
그 다음에 요 화이트. 요렇게 해서 요것도 다 이만 원씩 그렇게 맞춰드렸어요.
목요일?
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요 A라인으로, A라인으로 요 앞에 보석 스팽클 요렇게 있으면서 프라다 원단이고, 요렇게 하면서 이게 블랙이고 요게 화이트고, 요렇게 해서 요것도 이만 원. 그 다음에 제가 빅 빅 사이즈 고객님들도 이제 이만 원짜리에서 좀 좋은 거 입으셔야 되잖아요. 수출하는 거, 수출은 사이즈가 크다 그랬잖아요. 자, 요게 뭐라 그래야 되지?
없잖아요.
브라운, 브라운 에또로, 브라운 에또로. 그 다음에 요거는 체리 핑크 신발.
나 이거
그 다음에 요거는 이집트 문양. 어, 이거는 진짜 엄청 엄청 히트, 인기 되게 좋아요. 흰 바지, 검정 바지에 입으면 그렇게 멋스러울 수가 없어요. 요게 이집트 문양. 그 다음에 요거는 조끼 입은 것 같은 거, 청조끼 입은 것 같은, 청카바 조끼 입은 것 같이. 요게. 그 다음에 요게 곤색 에또로, 곤색 에또로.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요게 밑단꽃, 곤색 밑단꽃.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원픽이거든요. 너무 좋아요, 원단이. 이렇게 하면서 여기 에또르 가라의 호피. 이런 걸 어디서 진짜 수출하는 거니까 손톱공주만 있어요. 암만 뒤져도 없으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만 원.
끝낼 거면 좀 천, 천 원만.
그 다음에 요거는 롱, 롱티인데요. 곤색꽃 롱티고, 요거는 롱티인데 고, 저 노란색. 구구분들도 다 맞으세요. 요것도 이만 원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요, 요, 요 호피. 아, 손톱공주는 뭐 호피, 보라색, 반짝이 뭐 딱딱딱 정해져. 너무 호피 좋아하시는 우리 고객님들 많으셔가지고 이게 구구도 맞아요. 요거는 초록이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오렌지고. 이게요, 원단이 까실까실한 원단이에요. 주름 안 가고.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만 원. 그 다음에 요 소녀까지. 요 소녀 다시 왔거든요. 소매가 얘는 예술이야. 소매가. 그죠? 이렇게 해서 블랙이고 회색이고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다 이만 원씩. 잠깐만요. 그 다음에 요 조끼가 새로 나왔어요, 고객님. 뒤는 이렇게 망사고요. 이렇게 시폰이에요. 묶어도 되고 그냥 풀르셔도 돼요. 그런데 요게 길지 않고 딱 사이즈가 좋아. 기장감이. 히프를 살짝 덮고요. 이렇게 딱 좋잖아요. 이렇게 입으니까 또 더 예쁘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요 시폰 조끼 이렇게 해서 이거 그냥 삼만 원씩.
요새 입는 거야?
삼만 원씩 뒤에 망사 이렇게
어떤 게 잘 나가? 이거 두 개만.
이렇게 쫙 돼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요것도. 그 다음에 요 시폰 조끼 뒤에 리본 이렇게 돼 있고 앞에는 이렇게 에이라인 구구백 다 맞으시는 거. 블랙이고 얘가 초록이고 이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원.
달린 거 싫어.
그 다음에 요 프라다 요 카키색만 남았어요.
이런 거
근데 요거는 백이십까지 맞는 게 엑스라지, 투 엑스라지고, 그 다음에 엑스라지는 백까지 맞아요. 쪼여서 입으시니까 요거 삼만 오천 원. 그 다음에 요거는 그거보다 작은 거, 작아서 요거는 삼만 원. 프라다 똑같아요. 이렇게 하고, 자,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게요, 고객님. 이제 저 입은 게 시폰이에요. 아니, 아니야, 시폰이 아니야. 주름, 플리츠 주름인데 요렇게 럭셔리하게 우리 고객님들 예술하시는 분들도 많고 연예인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.
그렇게 해서 요게 비싸요, 고객님. 근데 저는 그냥 원체 저렴한 가격에 옷들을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제 자신이 이렇게 못하겠더라고요, 높게. 그래서 요거 저 입은 거 어떠세요? 너무 예쁘죠, 보라색. 우리 고객님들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, 아, 너무 예뻐요, 고객님. 이 소매도 봐봐. 소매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렇게 해서, 아, 고민인데 요거 그냥 제가 아, 육만 원까지 맞춰드릴게요. 요거 육만 원까지. 그 다음에 요것도 제가 오늘은요 주름이 엄청 너무 많아요. 근데 저 좋아하는 제가 입을 수 있는 것만 그냥 소개시켜 드릴게요. 보라색으로만 일단. 근데 칼라지는 다 있어요. 요거 요거 보세요. 요것도 너무 예쁘죠, 고객님. 요거는 요렇게 꽃이 이렇게 쫙 돼 있고 여기 장미 두 송이가 딱 돼 있어. 요렇게 해서 요것도 보라, 검정, 핑크 이렇게 있거든요. 요렇게 해서 요거는 음 요거는 육만 오천 원인데 그냥 똑같이 육만 원, 육만 원. 이게, 이게 퍼펙트예요, 고객님. 백이십 분들 다 맞는데 우리 나시 원피스들 엄청 많이 찾으셨잖아요. 여기가 이렇게 소매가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이렇게 쫙 돼 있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저한테 사실 이거는 그러니까 사계절용으로 우리가 다 할 수 있어요. 저기 어 체인 시리즈, 망사 시리즈, 목, 목, 목 워머 이렇게 하고 조끼면 조끼, 원피스면 원피스, 모델을 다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. 요거는 어, 좀 더 원가가 굉장히 비싸요, 고객님 이게. 그래서 요거는 폭도 많이 들어가고 주름 이렇게 샤링 잡은 게. 그래서 아, 요거는 칠만 원. 요거는 원가가 제일 비싼 옷이에요. 칠만 원씩 맞춰드리고, 그 다음에 아, 저는요 제가 지금 이거 다 하는 거는 제가 입으려고 다 산 거를 고객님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거야. 자, 요렇게 요, 요 어떠세요? 너무 진짜 특이하죠, 고객님. 요것도 제가 그냥 아, 그냥 육만 오천 원. 저 사온 거에 심부름만 할게요. 저 입으려고 산 거에. 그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원피스인데 티가격 이 실화? 이런 거 그거 소개시켜드리고 마무리 할게요. 자, 인견이에요. 인견인데 다 거기서 거기 가라고 컬러가 비슷하니까, 자, 세일 원피스, 인견 원피스 일 번이에요. 일 번. 자, 뒤로 가서 모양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디샤링 잡고 팔십팔까지는 충분하세요. 일 번. 요 브라운 요거는 어, 너무 고급스러운데요. 요거는 이 번.
그 다음에 요거 밑에 이렇게 꽃무늬, 분색인데 꽃무늬 돼 있어요. 삼 번. 자주색 요거 사 번. 요 회색 오 번. 오 번. 요게 육 번. 금, 황금 요렇게 된 게 육 번. 오렌지 나갔나 보네요. 오렌지 하나 있었는데 육 번. 그 다음에 요거 니트 체인 원피스 일, 체인 일 번. 니트 원피스 다 이만 원이에요. 그 다음에 오렌지 나비 이 번. 레드꽃 삼 번. 요렇게 해서 다 이만 원. 그 다음 요것도 어, 아유. 그 다음에 요거 낙엽, 낙엽 원피스, 검정 낙엽 원피스 요거는 삼만 원. 주머니도 있어요. 요렇게. 그 다음에 호피, 호피로 멜빵 입은 것 같이 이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원. 그 다음에 저 요 땡땡이 팔십팔까지 충분하신 거 저 입고 촬영했죠. 땡땡이 원피스 후드 요거 삼만 원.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잔토끼 요거 사만 원, 아니 삼만 원. 그 다음에 이거 정말 우리 고객님들 많이 찾으시고 정말 이것도 다시 계속 재입고 원하셨던 거 재입고 됐거든요. 저 맨날 너무 편해서 이 옷만 입고 진짜 났거든요. 요거 <clears throat> 나시 원피스 밑에는 프라다예요. 요거는 사만 원. 사만 원. 요거는 제가 긴팔을 수선비 안 받고 오부로 잘라서 나시 싫으신 분들은 이거 반팔로 입으시면 돼요. 이것도 너무 편하고 좋아서 뭐 큰 빅빅 사이즈 고객님들 이거 다 입으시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사만 원. 요것도 내수 제품 라운드. 이것도 뭐 백이십까지 다 맞으시는 거. 요것도 사만 원. 그 다음에 요 캉캉이 캉캉 호피 원피스 요거는 삼만 오천 원인데 그냥 제가 삼만 원씩 삼만 원 드리고, 요것도 끈으로 묶으면 되는데 뭐 백이십까지 다 맞으세요. 요것도 그냥 삼만 원씩 드릴 거예요. 삼만 원. 호피, 그 다음에 진호피 요것도 그냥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 파는데 삼만 원씩. 호피는 그냥 무조건 삼만 원 드릴게요.
요거 두 장 남은 거 요것도 그냥 삼만 원씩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영상 마무리할게요. 고객님, 오늘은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럭셔리 원피스 소개시켜드리고 보라색 호피 저 좋아하는 걸로 영상 소개 많이 시켜드렸는데 영상 찬찬히 보시고 고객님들 주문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저는 그냥 고객님들이 주문 많이 해주시면 그냥 힘나가지고 아픈 것도 싹 잊고 <laughs> 언제 그러냐는 듯이 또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영상 찬찬히 보시고 주문 많이 해주세요. 항상 아, 손톱공주 너무너무 잘해요 이러면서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